2019년 대한민국 자체 발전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 자체 발전 연구원 김한재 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한재 원장님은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시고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위원 위반 및 위원장 지방이양추진위원회 위원장 및 신행정수도추진위원회 위원장이 역임하신 우리나라 지방자치 및 지역개발 분야의 산증인이십니다 이 본사항은 만든지가 얼마 안됩니다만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아주 순수하고 또 학술적인 그런 입장에서 어, 심사를 철저히 해가지고 어, 전혀 작업이 없도록 어, 정부의 에, 협조를 받지도 않고 순수하게 에, 여러분들에게 격려의 차원에서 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상을 만들어 어, 주고 애를 어, 써 주신 박병근이사장 의대 한자께이 일어나 봐 어, 박수 한번 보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 지방자치 발전을 위한 하나의 수단, 장치로서의 본심사 또는 시상 제도가 오래오래 지속될 것을 우리 다 함께 기원 드리면서 인사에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대한민국 자체 발전 대상을 후원하고 계신 한국 지방자치학회의 소진광 고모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는 1988년 12월 창립된 이후 지방자치제의 부활의 이론적 토대를 마련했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지방자치의 실질적 실현을 이루는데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지방자치 분야의 최고 학술단체입니다. 지방마다 다른 것은 지방마다 다르게 관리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개선을 해주십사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이달국 위원장님의 심사평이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달국 위원장님은 전 행전안전부 장관을 역임하시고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후진 양성에 힘써오신 우리나라 지방자치의 전문가이십니다. 가능하면 주민 가까이 간 사람, 그리고 주민을 통해서 성과를 내신 기관들, 그리고 그 기관을 운영하신 분들을 시상의 대상으로 했습니다. 특히 오늘 국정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정배 의원님같이 직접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페라 가수인 최혜성 씨의 축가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큰 박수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뤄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눈물에 얼룩진 모습 그래도 그댄 내게 아름다워요. 그래도 그댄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으로 기초 부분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강남구의회 이관수 의장님입니다. 이관수 의장님은 삼성구 의원과 인권노부사의 경험을 살려 열린 현장 이던 시, 지금반 단체 릴라의 간담회 등을 통해 성출하고 진정성 있는 의정활동을 하고 있으며 출뢰받고 일하는 의장으로 자리 매김하고 있습니다. 2019년 대한민국 자체 발전 대상 기초 부분 서울 강남구의회 의장 이관수 창의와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지방자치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하여 기쁜 감사를 드립니다. 2019년 10월 30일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원장 김한재 축하드립니다. 오늘 2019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을 수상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 8대 강남구 의회는 미래를 준비하는 의회, 구민과 함께 하는 의회, 구민에게 힘이 되는 의회라는 슬로건으로 늘 강남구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오늘 수상을 계기로 앞으로도 57만 강남 구민 모두와 소통하면서 강남구의 발전과 구민 모두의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시지만, 강남구민 모두의 성원과 격려, 큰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